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황희성 기자입니다. 지금 저는 <laughs> 다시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기자 황희성입니다. 저는 지금 신사동 그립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어디서 방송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신박한 기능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습니까? 생각보다 여러분, 그립은 여러분 가까이에 있습니다. 지금 우리 동네 라이브에서 확인하세요. 스토어 버튼만 누르시면 이번 주 쇼핑 끝! 스토어 버튼 눌러보시면서 8월 1주차 이건 사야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Start.
와, 화요일 밤 8시 그립 오리지널에서 광동제약을 판매하네요. 와, 가격이 엄청 쌉니다. 여러분 너무 더워. 광동제약과 함께하세요. 수요일 밤 9시 박성광님 채널에서 허닭을 판매하네요. 와, 나 허닭 완전 좋아하는데. 고구마부터 시작해서 오리지널, 와, 닭가슴살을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는 허닭 제품으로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목요일 밤 8시 김 팀장님 채널에서 링티. 와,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건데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약국에서 봤던 그 링티가 드디어 그립에서 판매를 합니다. 여러분들 이뻐지고 싶다면 링티로 들어와. 와, 드디어 여러분들 젝시믹스가 그립에 상륙했습니다. 일요일 밤 9시 김 팀장님 채널에서 요가웨어 1위 브랜드 젝시믹스 아시죠? 여러분들 요가웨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들어와 들어와. 역시 그립 라인업이 화려하죠? 이번 주도 역시 렛츠 그립! 그립에서 강력하게 추천하는 셀러 꼬끼요! 포항 꼬꼬댁! 내 가족이 먹는다고 생각하고 음식을 만드신대요. 팔로우 꾹 누르시고 좋은 혜택 얻어가세요. 여러분, 그립에서 나 모르면 간첩일걸? 이뻐지고 싶다면 가수 황희선 채널로 들어오세요. 뷰티템부터 다이어트템까지 모두 모아서 가져왔습니다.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가수 황희선 채널 저녁 10시에 만나요.